부안군 로컬잡센터에서 9월 최근 따끈따끈한 일자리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무지개 노인복지센터에서 요양보호사를, 부안효요양병원에서 간호사와 시설관리원을, 전북 지체장애인협회 부안군지회에서는 사회복지사를, 부안군 노인요양원에서는 시설장을, 부안 화동주간보호센터에서는 요양보호사를 모집 중에 있으며 자세한 것은 063-584-8032 부안군 로컬잡센터로 연락주세요. 한편 지난 9월 6일 개최된 청년축제의 홍보부스를 운영하여 많은 청년 구직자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구직 신청 시 선물을 증정하는 행사를 가졌고, 9월 10일에는 부안군행정동우회와 지역사회 일자리 및 봉사활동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일자리가 복지다라는 슬로건으로 다양하고 폭넓은 일자리 지원 업무를 함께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. 또한 10월 16일에는 어울림센터 2층에서 구인, 구직 만남의 날 행사를 2시부터 5시까지 진행할 예정이며 증명사진 찍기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. 주변 구직자나 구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홍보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